하나님, 주님의 말씀을 나눕니다. 이 시간 저희와 함께 해주셔서 저로 하여금 그 말씀을 깨닫게 해주시고 그 말씀이 우리의 삶의 길이 되고 진리가 되며 나를 변화시키는 출발점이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이 시간 우리와 함께 하실 것 믿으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환영합니다. 한 주간 동안 날씨가 많이 추웠습니다. 아마 날씨 때문인지 감기 걸리신 분도 있고 몸이 힘들고 불편하신 분도 많습니다. 날씨가 추울 때마다 이렇게 창밖을 보면서 걱정되거나 생각나는 분들이 있습니다. 저는 이제 다운타운에 있었으니까 기숙사가 살다가 이제 홈리스 분들이 제일 많이 떠오릅니다. 이 추운데 그분들은 어디로 가 있는지, 그리고 별일 없이 지내는지. 근데 다운타운에 살 때는 이런저런 말도 건네던 분들이 있어서 추울 때는 이렇게 한번 나갑니다. 그냥 혹시나 어디 못 가고 혹시 음식이 필요한 분이 있지 않는지. 그래도 종종 음식을 사드리기도 하고 대화도 나누기도 했습니다. 멀리 떨어지다 보니 가지는 못합니다. 사실 따져보면 핑계죠. 예, 게으르고 부족하니까 아직 가지 못하는 것이겠죠. 어, 신문에 뉴스가 하나 났었습니다. 그 제임스타운이라는 파크에 어떤 단체에서 홈리스들, 홈리스 분을 위해서 작은 건축물을 만들어 놨습니다. 건축물이라고 하기에는 그렇고요. 사방 한 이 미터 정도 되는 컨테이너 박스입니다. 문이 달려 있고요. 옆에 프로판 가스도 연결할 수 있습니다. Tiny Tiny Home Project라는 프로젝트 단체에서 만들기 시작을 한 겁니다. 홈리스 분들이 텐트에서 자는 게 너무 가엾어서 몇몇 사람이 돈을 모으고 그리고 그랜트를 받아가지고 공원에다가 컨테이너 박스 이 미터짜리를 몇 개씩 놓기 시작했습니다. 홈리스 사람도 좋아하고 그리고 그를 걱정하는 사람도 좋아했습니다. 하지만 싫어하는 분들이 있죠. 동네 사람들, 집값이 떨어져요 라고 싫어합니다. 그러니 누가 또 싫어할까요? 그 지역구 의원, 도시 미관을 해칩니다. 연결되는 프로판가스가 위험하니 터질 수도 있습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이익을 먼저 생각합니다. 누군가의 아픔과 고통을 헤아리기보다는요. 그러다 보니 하나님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위해서 우리 모두에게 하시는 말씀 하나 있습니다. 너희가 어디서 왔는지 기억하라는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자신의 출발점이 어딘지 기억하려고 애썼던 사람입니다. 하도급 노동자였던 사람이고 광야에서 떠돌던 사람이었다고요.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는 사람이었음을 기억하라는 겁니다. 우리도 그런 얘기 하잖아요. 우리는 빈손으로 왔다는 것을 기억해라. 아무것도 없다는 것을 기억하라고 말합니다. 바꿔 말하면 지금 빈손으로 있는 누군가에게, 지금 아무것도 없는 누군가에게 내가 무언가를 주고 나누는 것은 어떻게 보면 과거의 나에게, 처음의 나에게, 더 깊이 들어가면 과거에 우리 힘들고 어려웠던 선조들에게 손을 내미는 것이고 함께하는 것이겠죠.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것을 잊지 않으려고 가슴에 새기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수요 성서학당에 도마복음을 하고 있는데 도마복음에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께 물어봅니다. 예수님, 우리의 마지막은 어떻게 됩니까? 라고 물어봅니다. 내가 죽어서 어떻게 되냐는 질문이 될 수도 있고요. 혹은 내가 심판의 때 어떻게 되냐고 물어보는 걸 수도 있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는 너의 처음을 기억하느냐? 너는 네가 어디서 왔는지를 기억하느냐라고 묻습니다. 알 수 없다는 말일 수도 있겠지만 바꿔 말하면 네가 어디서 왔는지 깨닫는 사람만이 마지막이 어딘 줄 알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는 것을 깨닫는 사람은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돌아간다는 것을 깨닫는 것이고 어떻게 사는지 아는 것이겠죠. 또한 바꿔 말하면 내 힘들고 어려웠던 시절을 기억하는 사람은 베풀고 함께하는 삶을 살 테니 그의 마지막도 어떠할 거라는 것이 안다라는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출애굽기를 보고 있습니다. 출애굽기의 주인공은 모세입니다. 사실은 모세라기보다는 이스라엘 전체라고 이야기하지만 주인공을 모세처럼 다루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모세의 이름 뜻을 알고 있습니까? 종종 뭐 물에서 건진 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거긴 하지만 사실은 히브리어보다는 그 이집트 사람들의 지은 이름이니까 이집트 사람의 뜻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사실 제가 이거 예전에 설교했었습니다. 기억하신지는 모르겠지만, 자, 모세의 뜻은 누구누구의 아들이라는 뜻입니다. 가로쳐진 거예요. 예를 들어서 람세스라는 사람 왕이잖아요. 람세스의 이름의 뜻은 라 모세스입니다. 왕이기 때문에 라라는 태양신의 아들이가 바로 자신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요새 아랍 지역에도 똑같은 게 있습니다. 오사마 빈 라덴이라고 유명한 사람이죠. 예. 오사마 빈 라덴의 뜻은 뭐냐면 라덴의 아들 오사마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빈이 바로 누구누구의 아들이라는 뜻이죠. 그런데 모세는 그게 없는 겁니다. 그냥 가로치고 누구의 아들인 겁니다. 처음이 어딘지 모르는 사람, 시작이 어딘지 모르는 사람이란 뜻입니다. 모세가 물에서 건졌기 때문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출애굽기는 어쩌면 그 상징적으로 모세란 이름을 주어줄 수도 있습니다. 바꿔 말하면 신앙인인 우리가, 그리고 이스라엘 사람인 우리는, 그들 그때 그 당시 히브리 사람들은 바로 저 어디서부터 왔는지 모르는 사람, 처음이 어딘지 모르는 사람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모세의 긴 생애는 자신의 어쩌면 그 시작과 출발점을 찾기 위한 기나긴 여정이었을 수도 있습니다. 나의 출발은 어딜까? 나의 시작은 어딜까? 나의 시작은, 그리고 나는 누구의 아들이며 누구의 딸일까? 그 가로에 모세는 여러 가지를 넣고 싶었을 겁니다. 나는 하나님의 아들일까? 나는 야훼의 아들일까? 나는 이스라엘의 딸일까? 나는 하나님의 딸일까? 그는 자신의 존재의 근본과 자신의 근원을 찾아서 씨름하고 애를 씁니다. 그럴 수밖에 없겠죠. 히브리 사람으로 태어났는데 예, 이집트에서 자라났고 왕자로 자라났지만 노예 같은 삶, 광야에서의 삶을 떠돌았으니 그는 자신의 삶의 근원이 무엇인지 가장 고민하고 힘들어했을 것입니다.
사실 우리도 잘 알고 있고요. 우리도 이 땅에 건너와서 내가 누군지 고민했던 사람들이고 내가 어떠한 삶의 의미가 있는지 가치가 있는지 고민했을 것입니다. 우리의 아이들도 마찬가지죠. 일 점 오 세, 이 세에 살아나면서 그 아이들도 아마 내가 한국인인지 아닌지 고민하며 씨름하며 살아나갔을 것입니다. 모세의 긴 삶의 여정은 내가 어디로부터 왔는지, 내 삶의 가치가 무엇인지 헤매고 씨름하고 부딪히는 삶이었습니다. 그 광야의 맨 끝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지만 모세의 그 눈빛은 형용했다라고 적습니다. 삶의 가치를 찾기 위해 노력하는 사람, 내 삶의 시작이, 내 출발점이 어디인지 씨름하는 사람의 눈빛은 죽을 때까지 꺼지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세의 삶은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했지만 그 누구보다 의미 있고 가치 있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 우리의 시작과 우리의 출발은 여러분은 어떻게 기억하십니까? 아, 나는 한국을 떠나올 때 그게 나의 출발일 수 있겠죠. 이곳에 왔을 때 우리는 한국에서의 학력이나 한국에서 지내던 모든 삶과는 전혀 다른 삶의 의미와 가치를 찾아야 됐을 테니까요. 이스라엘 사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스라엘도 똑같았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도 여러 가지 수많은 기적과 이적을 통해서 자신의 앞에 뿌리와 출발과 시작을 찾아야 했습니다. 그 답을 구하기에 애썼습니다. 그래서 출애굽기의 이야기가 하나하나 써지기 시작을 합니다. 출애굽기 이야기는 우리는 알죠. 이제 아, 열 가지 이적은 그동안 이야기했으니까 열 가지 이적을 통해 모두가 깨닫고, 그리고 다양한 민족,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서 이집트를 탈출합니다. 얘기했죠. 거기는 혈연 공동체가 아니라고, 힘들고 고생하고 아파하고 눈물 흘렸던 그런 공동체라고요. 그렇게 나와서 이제, 이제 좀 광야에서 자유롭게 지내보겠다고 나옵니다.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이집트 왕은 군대를 보내 그들을 잡아오라고 합니다. 또 자신의 이익이 되고 자신에게 돈이 되는 게 다 도망갔으니 다시 또 생각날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도망가다 도망가다 그 끝에 홍해나 큰 호수가, 큰 바다가 펼쳐져 있습니다. 거기서 고민하고 씨름하죠. 그러자 우리가 아는 일이 벌어지죠. 지팡이로 모세가 바다를 치고 쫙 갈라집니다. 그래서 사람이 그곳을 다 지나갑니다. 그리고 이집트 병거가 다 물에 잠기고, 그리고 다시 또 길을 떠납니다. 그걸로 일이 끝나진 않죠. 그 이후에는 또 배고프니까 만나가 내려오기도 하고 또 메추라기가 무릎까지 덮기도 합니다. 목이 갈증에 사로잡힐 때는 바위를 쳐서 물을 내기도 합니다. 적과 꿀이 뜨는 흐르는 땅이라고 사십 년간 헤매다 도착했지만 그곳에는 거대한 다른 이방인들이 그 땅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자신들은 칼 하나 뽑지 않았지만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힘에 의해서 그 땅을 차지하게 됩니다. 이게 우리가 알고 있는 이집트 출애굽의 거대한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다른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거대한 제국 이집트에는 수없이 많은 노예와 그리고 고통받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고통과 그 아픔에 못 이겨서 수많은 사람들이 탈주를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오갈 데가 없어서 이집트 부근의 광야에서 머물고 살아가게 됩니다. 백 명, 이백 명. 그들의 공동체는 점점점 늘어납니다. 그러자 이제 그들은 결심합니다. 아, 우리 이제 이렇게 모였으니 이집트에서 더 멀리 도망쳐가지고 다른 데서 좀 살아보자. 그 낮고 굶주리고 힘없던 그 공동체는 떠나고 떠나서 다양한 힘듦과 아픔을 겪습니다. 굶주림도 어떻게 이겨냈고요. 그리고 다른 수많은 민족들의 침입이나 도적대도 아우, 겨우겨우 이겨냅니다. 겨우겨우 이겨내서 살만한 땅에 도착한 듯 해서 그 부근에 좀 터잡고 살려고 하는데 이미 그곳은 누군가 다 차지하고 있는 땅입니다. 협상도 하고 싸우고 부딪혀가면서 그들은 저 가나안 땅 한 구석 모래벌판 바위 속에서 이렇게 터를 일구고 하나하나 살아나갑니다. 이야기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죠? 첫 번째 이야기와 두 번째 이야기. 여러분은 어느 이야기가 마음에 드십니까? 어느 이야기가 가슴에 와닿습니까? 혹시 이 책이나 영화를 보셨나요? Life of Pi라는 유명한 얀 마셀의 책입니다. 영화로도 만들어졌고요. 마침 지금 뮤지컬로도 상영을 하고 있습니다. 재밌습니다. 짧고요. 어, 이야기는 이렇게 시작합니다. 인도에서 동물원을 운영하는 파인의 가족은 이제 한번 영국으로 떠, 떠나려고 합니다. 그래서 모든 동물들을 배에 싣고 영국으로 떠납니다. 그런데 중간에 바다에서 폭풍우를 만납니다. 그리고 폭풍을 만나고 정신없이 깨어보니 파이는 바위, 바다 위에 홀로 있음을 깨닫습니다. 마침 떠내려오는 구명보트를 보고 그 위에 올라가서 자리를 잡습니다. 이제 살았구나 싶습니다. 주위를 둘러보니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같이 배에 싣고 왔던 다친 얼룩말이 있습니다. 다친 얼룩말을 구조해서 배에 싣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오랑우탄이 물에 떠 있는 걸 보고 그 오랑우탄도 이렇게 싣습니다. 또 얼마 지나지 않아서 동물원에 있던 하이에나가 그 보트를 엉금엉금 기어오릅니다. 다친 얼룩말, 맹수 하이에나, 그리고 오랑우탄. 서로 싸우기도 하고 부딪히기도 합니다. 배고프고 굶주림에 시달리기도 하죠. 더 큰 문제가 생겨났습니다. 사실 그 보트 안에, 그 밑에는 리차드 파이만이라는 엄청난 호랑이가 한 마리 들어있었습니다. 언제 도착할지 모르는 망망한 바닷속에서 서로 간에 싸우고 먹고 먹히며 호랑이는 얼룩말까지 다 뜯어먹으며 둘만 살아남습니다. 배 위에 이제 리차드 파인만 호랑이와 파이 둘만이 남아있습니다. 어떻게 어떻게 물리치고 파이는 홀로 살아남아서 영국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를 해양 보험원에게 이야기를 해줍니다. 보험사 직원이 그 얘기를 한참 듣더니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파이씨, 제가 이야기를 가지고 보험사에 가라는 말씀입니까? 이걸 누가 믿고 누가 받아들여주고 있습니까? 파이가 다른 이야기를 하나 해줍니다. 그럼 내가 다른 이야기를 하나 해주겠다고. 배가 파손이 나서 구명보트에 올랐습니다. 어, 그런데 배에 다친 어머니를 실었습니다. 그리고 물에 빠져서 지친 손님 하나와 그리고 선원 하나를 실었습니다. 그런데 그 보트는 리처드 파인만이라는 이 배의 주방장이 타고 있었습니다. 그 사람은 포악하고 무서운 사람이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리처드 파인만은 배고픔에 굶주렸는지 병든 사람을 다 죽이고 그 시체를 미끼 삼아 낚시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자기는 살아남아서 리처드 파인만 그 사람을 죽이고 나는 이곳에 도착했습니다. 라고요. 보험원은 그 이야기를 듣고 알았다고 돌아가면서 돌아갑니다. 파이 옆에는 작가가 한 명 있었습니다. 작가가, 파이가 작가에게 물어봅니다. 당신은 어느 이야기가 더 마음에 드십니까? 작가는 대답합니다. 나는 첫 번째 이야기가 더 좋습니다. 그러자 파이가 말합니다. 고맙습니다. 라고요. 파이는 왜 고맙다고 했을까요? 파이는 왜 그 작가에게 감사하다는 말을 했을까요? 파이는 자신이 겪었던 모든 이야기 속에서 자신의 삶 속에서 받았던 그 사건을 통해 받았던 상처와 아픔, 눈물, 고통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는 또 깨달았습니다. 그 수많은 사건 속에서 사실은 수많은 이야기가 들어있고 의미가 들어있고 가치가 들어있고 또 다른 것들이 그 안에 들어있다는 것을. 오늘은 미리암의 노래를 같이 듣습니다. 우리는 어쩌면 고고학자가 이야기하는 두 번째 이야기가 더 사실적이고 다큐멘터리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파이 이야기 말고 출애굽의 이야기요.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자신의 이야기를 과학적 사실이나 다큐멘터리로 기록하지 않습니다. 어쩌면 그 힘들었던 어려웠던 시기에 겪었던 그 모든 것들 속에 있었던 하나님의 섭리와 기억들을 자신의 이야기 속에 하나하나 담은 겁니다. 내가 어렵고 힘들었던 그 시절에 망망한 파도가 내 길을 가로막고 인생의, 인생의 힘듦이 가로막을 때 하나님이 우리 민족을 홍해가 갈라지듯이 우리를 구해줬고 우리를 함께 하셨어. 내가 배고프고 굶주렸을 때 어딘지 모를 음식이 나한테 생겨가지고 나를 먹이고 나를 살렸어. 내가 전쟁 가운데 있고 더 강한 적들이 둘러싸고 있는데 나는 살 수 있었던 것은 내가 잘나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돌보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셨어요. 미리암은 그렇게 노래하고 그렇게 춤을 추는 겁니다. 내 삶이 그리고 우리가 걸었던 그 발걸음이 의미 없는 것이 아니라고, 아무것도 아닌 게 아니라고, 그저 밍밍한 다큐멘터리처럼 사실로 이어진 것들이 아니라 수없이 많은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과 같이 쓴 이야기라고 고백하는 겁니다. 내 삶의 한 자락 한 자락이 다 하나님과 같이 묶여 있는 거라고 말하는 겁니다.
어느 권사님이 말한 것처럼 어느 천막교에서 받았던 세례의 순간에 밖에 내리던 눈은 누가 보기에는 그냥 와 겨울이라 눈 내리네겠지만 세례받는 나에게는 하늘에서 내리는 축복인 거고 나의 거듭남을 기뻐하는 하나님의 미소로 보이는 겁니다. 내가 이민 생활에 고생하고 힘들어하고 사는데 남들이 보기에는 이민자로 차별받는 누군가가 와서 고통스럽고 아픈 삶을 살아가는 거지만 하나님 보시기에는 그 고통과 아픔 속에서 하나님을 좀 더 만나고 체험하면서 삶의 의미와 가치를 알아가는 또 다른 이야기가 그 안에 펼쳐져 있다는 겁니다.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씨줄과 나 인생 속에 엮어지는 이야기로 만들어가는 겁니다. 히브리 사람들은 그렇게 우리에게 성서를 전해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또 말합니다. 이제 우리가 그 뒤에 이야기를 써서 만들어가는 것이라고요. 여러분은 어떤 이야기를 만들어가고 어떤 이야기를 짜나가고 계십니까? 하나님과 어떤 스토리를 만들어가고 있습니까? 우리 교회는 어떤 이야기를 만들어가는 걸까요? 거기에 어떤 의미를 부여하고 어떤 것을 함께 해나갑니까? 우리는 오늘 또 다른 하나의 이야기를 써나가고 있습니다. 아, 오늘 많은 사람이 아파서 못 왔는데 내가 그 사람을 기억하고 생각하는 걸 보니 나도 그 마음 가운데 사랑하는 마음이 있구나. 아, 오늘은 이양리 집사님이 피아노 못 오셨는데 우리 배현진 선생님 오셔가지고 같이 하는구나. 하나님이 우리에게 새로운 인연을 만들어주고 새로운 꿈을 그리고 새로운 것을 그리고 새로운 만남을 알게 해주시는구나. 우리에게는 하나님과 함께 만들어가는 겁니다. 신앙은 기적을 만들어내고 놀라운 사건을 일으키는 것이 아니라 신앙은 일상의 모든 사건들을 기적으로 경험하게 하는 겁니다. 일상의 모든 순간들을 놀라움으로 경험하게 하는 겁니다. 그게 바로 이야기가 있는 신앙이고 이야기를 만들어가는 겁니다. 우리 교회 그런 이야기 정말 많습니다. 얼마 전에 이제 최근성 권사님의 영상 인터뷰도 같이 보고 정문영 권사님의 영상 인터뷰도 보면서 그 안에 있는 하나님의 숨결을, 하나님의 실뜨기를 깨닫기도 합니다. 가끔 주부 이렇게 교회 예배가 끝나고 공동 식사가 끝난 다음에 사무실에 이렇게 들어오면 사무실에서 이제 <laughs> 정 권사님하고 두 분이 이렇게 헌금 계수를 하십니다. 항상 그래요. 왜 이렇게 오래 걸려요? 라고 하면 항상 꼼꼼히 하십니다. 혹여 틀릴까봐, 혹여 잘못될까봐. 저는 그것도 교회 이야기 같아요. 그리고 밖에서는 어, 정영 집사님이 기다리십니다. 아무 말도 안 하세요. 불만을 토하거나 뭐라고 이야기하지 않고 기다립니다. 저는 그게 이렇게 우리 교회가 그리는 그림 같은 장면 중에 하나입니다. 다 인사하고 저기 나무 의자에 앉아가지고 가야지 하면서 한 시간 동안 이야기하고 있는 권사님들의 모습 또한 그림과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은 우리 교회와 하나님이 써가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들이 성서의 그 뒷장을 써가시는 분들입니다. 한 장 한 장 그 뒷장을 써가면서 우리의 삶과 하나님을 엮어서 출애굽과 같은 멋진 이야기를, 멋진 고백들을 만들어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이야기를 만들어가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 우리는 기억을 만들어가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 우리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히브리 사람들이 했던 실뜨기를 다시 이어받아 또 다른 뜨기를 하고 또 다른 것을 만들어가는 사람들입니다. 부디 우리가 이제 성경에 또 다른 장을 써내려가고 하나님의 이야기를 또 다른 이야기로 만들어가고 우리의 이야기를 써나며 그저 밍밍한 일상의 이야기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축복 또는 삶의 시련과 아픔, 눈물과 고통을 같이 엮어나가며 또 다른 성서의 한 페이지를, 또 다른 하나님의 이야기를 써나가는 저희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